자, 마지막으로 필드에 나갔을 때 이 간격을 너무 많이 유지하고 스윙을 너무 크게 하시려다 보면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가장 또 많이 실수하는 오늘의 제일 핵심 포인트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왼쪽 겨드랑이가 지그시 붙어져서 내가 스윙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과 같이 왼쪽 겨드랑이 붙은 상태에서 네.
네.
아.
그죠?
더 축이 생긴 느낌이에요.
네, 방금 전에 슬라이스가 바로 잡혔습니다. 네.
<laughs>
자, 다시 한번 네, 왼쪽 겨드랑이를
그 시청자분들은 슬라이스를 하는지 몰랐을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왼쪽 겨드랑이 붙이고 회전.
<laughs> Good shot.
아, 확실히 방향이 어떻게 이렇게 드라이버가 똑바로 갈까요?
예.
스윙도 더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.
어우, 거리도 점점 나아가는 거예요. 자, 제 스윙으로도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러면요, 요번에 우승했던 <laughs> 이소미 프로의 스윙을 잠깐 동영상으로 보고, 아, 허프로만 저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소미 프로도 저렇게 친다라는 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.
네.
롯데렌터카 여자 오픈에서 우승했던 이소미 선수죠?
그렇죠. 개막전을 우승했기 때문에 정말 아마 큰 본인에게는 편안한 마음으로 시즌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. 이소미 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팩트 맞을 때 특히 지금 방금 전에 잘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백스윙에 올릴 때부터 왼쪽 겨드랑이가 몸에서 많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이러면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왼쪽 겨드랑이가 그대로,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손이 내 몸쪽에 아주 가깝게 지금같이 임팩트 있을 때 예, 저렇게 왼쪽 겨드랑이가 붙을 수가 있는데요. 이 왼쪽 겨드랑이에 대한 좀 이 연습 방법은 사실 뭐 골퍼들부터 해서 내가 한 번쯤은 안 해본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옛날에 유명했던 뭐 닉 팔도 선수라든지 대표적으로 가장 유명하죠. 양쪽에 타올을 끼고 예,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하는 이런 스윙. 그다음에 뭐 타이거 우즈라든지 다 한 번쯤은 예, 이 왼쪽에 뭔가를 끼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를 예, 많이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왼쪽 겨드랑이에 장갑을 끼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요. 이거를 했을 때는 결국에는 내가 지나치게 큰 막 100%의 스윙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한 7, 80%의 스윙을 하되 내가 몸하고의 손하고의 일체감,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몸통 스윙을 훨씬 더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훨씬 더 팔의 힘을 아까 전에 왼쪽 팔을 피는 그런 왼쪽 팔을 피는 그런 느낌을 훨씬 더 잘 가져가기가 쉽죠. 네.
Good shot.
아.
샷.
네.
장갑이 아직까지 붙어있어요.
예. 그래서
저기 뭐 본드가 있나?
<laughs> 지금 보면 뭐 거의 거리는 진짜로
<laughs>
어.
예.
한 5, 6m? 아까 전에 풀 샷을 쳤을 때랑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, 이거를 하실 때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.
예.
어떤 부분들이냐면, 내가 이거를 붙여놓고 연습을 하실 때는 100% 풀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좌우로, 예. 그러니까 뭐 저같이 이렇게 세게 안 치셔도 돼요. 내가 왼쪽 겨드랑이가 몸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지금과 같이 요렇게만 쳐주셔도 돼요. 그래서 내가 정말 임팩트 맞을 때 왼쪽 팔이 펴지고 왼쪽 겨드랑이가 내가 얼마나 잘 붙어 있는지, 예. 뭐 물론 이렇게 쳐서 공이 더 똑바로 가면 훨씬 더 좋겠지만 똑바로 가고 삐뚤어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왼쪽 팔을 지금같이 쳐서, 예, 임팩트 때, 예, 요렇게 맞는 거. 그러니까 풀스윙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. 겨드랑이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걸 안 하고 하려다 보면 내가 이렇게 막 기울어진다든지 치고 나서도 막 이거 안 떨어뜨리려고 막 손목을 꺾는다든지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는 가능한 한, 예, 붙여주시되 한 4분의 3 혹은 4분의 3 스윙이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내가 왼쪽 팔을 겨드랑이가 붙어서 내가 임팩트가 된다라는 그 느낌만 느껴주시면 되니까요. 꼭 한번 아마추어 골퍼분들, 예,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왼쪽 손 그립, 그 다음에 왼쪽 겨드랑이, 이 두 개가 좀 잘 된다 그러면 훨씬 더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. 오늘은 상체를 풀어드렸습니다. 그래서 또 하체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하신 분 계시겠는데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왼쪽 하체에 대해서도 또 많이 준비해 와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레슨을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.